안녕하세요. 세아이엄마입니다. 11월 22일 할인상품 신상품입니다. 블랙 프라이데이 특별 할인 11월 22일부터 28일까지, CTG 레더 아우터 11월 22일부터 12월 5일, 동원 DM 요거밀 11월 22일부터 12월 5일, 휴럼 건강기능식품 11월 22일부터 12월 5일. 신상품입니다. 딸기 한 박스 19,990원, 글래드 매직랩 19,990원, 벨벳 담요 10,990원, 리버서블 넥게이터 16,490원, 동계용 장갑 19,990원, 겨울 골프 장갑 19,490원, 성인 방한 내의 28,990원, 아소부 테이블 머그컵 39,990원, 스타벅스 텀블러 머그 세트 29,990원, 틴케이스 초코 트러플 14,990원, 아몬드 베스트팩 17,890원, 스페셜 믹스 초콜릿 15,690원, 크리스마스 선물 세트 16,990원, 서울우유 인삼마우유 11,990원, CJ 볼로냐 스파게티 9,290원, 크리스마스 맥주 79,900원, 버터 스톨렌 10,590원, 크랜베리 아몬드 쿠키 12,690원, 팝 행어스 캔디 11,990원, 홀리데이 캔디케인 10,990원, 스누피 장식 69,900원, 크리스마스 키친타올 세트 9,890원, 마데카 기미 앰플 31,990원, 햄프시드 바디로션 20,990원, 미니 냉장고 279,900원, 갤럭시북 869,000원, 갤럭시북 플러스 689,000원, 더원 블루투스 스피커 264,900원, 클립시 홈시어터 팩 919,000원, 스탠딩 데스크 매트 389,900원, 보쉬 드라이버 세트 47,990원, 욕실 브러쉬 세트 29,990원, 로고스 더블 침낭 87,900원, 핸드 세면 타월 9,990원, 인조 밍크 담요 44,990원, 차렵이불 싱글 사이즈 45,990원, 차렵이불 퀸 사이즈 55,900원, 네오플램 워크팬 세트 59,900원, 글라스락 그리들펜 24,990원. 의류, 신발, 보석입니다. 이태리 헤어핀 29,990원. 디올 안경테 149,900원. 골든듀 스윗블룸 팔찌 389,900원. 스윗블룸 목걸이 399,900원. 남아 네일 세트 10,990원. 여아 네일 세트 10,990원. 아동 팬티 15,990원. 게스키즈 아동 코듀로이 바지 23,490원. 게스키즈 아동 청바지 19,490원. 게스키즈 아동 플리스 자켓 46,900원. 캔네스콜 여성 기모 바지 19,990원. 여성 보온 네일 세트 16,990원. 여성 기모 청바지 34,490원. 여성 그래픽 레깅스 16,990원. 여성 라운지 바지 13,990원. 머렐 여성 등산 바지 34,990원. 여성 천연 양모 자켓 74,900원. 여성 플리스 크루 19,990원. 여성 타이즈 11,990원. 남성 보온 네일 세트 16,990원. 남성 긴소매 니트 28,990원. 남성 캐주얼 바지 32,990원. 남성 긴소매 집업티 35,990원. 남성 다운 자켓 142,900원. 남성 셔파 자켓 29,990원. 남성 울 양말 11,490원. 남성 양말 11,490원. 남성 티셔츠 19,990원. 남성 작업화 32,970원. 화장품입니다. 버츠비 립밤 12,690원. 카밀 핸드크림 8,990원. 우르오스 올인원 모이스처라이저 19,490원. 리스테린 구강청결제 15,490원. 리스테린 구강청결제 13,990원. 시크 하이드로 면도기 세트 30,990원. 퓨어 캐스딜 솝 18,990원. 오가닉 스킨 소프트너 21,990원. 닥터포헤어 31,490원. 헤드스파 22,990원. 알페신 샴푸 22,990원. 리즈케이 퍼스트시 세럼 32,990원. 레인바스 샤워젤 17,490원. 도미나스 크림 플러스 42,490원. 피지오겔 바디로션 41,990원. 아비노 바디로션 15,990원. 아토덤 보습크림 27,490원. 헤라스킨 25,990원.
헤라 옴무 에멀전 25,990원, 한스킨 에센스 15,990원, 유세린 우레아 리페어 크림 17,990원, 헤라 데일리 스포츠 34,990원. 가전제품입니다. 세라믹 히터 129,900원, 에어메이드 복합식 가습기 117,900원, 필립스 면도기 99,900원, 갤럭시 노트 20 799,000원, 갤럭시 탭 389,900원, 갤럭시북 프로 136만 9천원, 갤럭시 폴드 174만 9천원, 갤럭시 Z 플립 114만 9천원, 갤럭시 워치 블랙 32만 9,900원, 갤럭시 워치 실버 31만 9,900원, 갤럭시 워치 그린 25만 9,900원, 갤럭시 워치 핑크 골드 23만 4,900원, 갤럭시 버드 블랙 15만 4,900원, 갤럭시 버드 바이올렛 15만 4,900원, 갤럭시 버드 실버 15만 4,900원, 삼성 UHD 50형 59만 9천원, 삼성 UHD 60형 84만 9천원, 삼성 UHD 70형 99만 9천원, TCL 안드로이드 65형 84만 9천원, TCL 안드로이드 43형 34만 9,900원, TCL 안드로이드 50형 49만 9천원, TCL 안드로이드 55형 59만 9천원, TCL 안드로이드 65형 74만 9천원, TCL 안드로이드 75형 119만 9천원, 제노스 32형 12만 4,900원, 삼성 스마트 모니터 38만 9,900원, LG 컴퓨터 모니터 15만 6,900원, 보안카메라 44만 9천원, 와인 냉장고 112만 9천원, 베오플레이 4세대 294만 9천원, 삼성 제트청소기 79만 9천원, 비스포크 전자레인지 14만 4,900원, 에브리오 물걸레 러브청소기 22만 9,900원, 필립스 에어프라이어 14만 4,900원, 잉크젯 복합기 15만 9,900원, 외장하드 2테라 4테라바이트, 딤채 김치냉장고 171만 9천원. 유아용품입니다. 겨울왕국 스탬프 놀이 6,990원, 은하수 미디어 퀴즈백과 5,890원, 뽀로로 토이북 공룡놀이 9,690원, 삼성출판사 토이북 11,990원, 내가 만들자 캐릭터 6,490원, 뽀로로 병풍책 9,990원.
주방용품 놀이세트 20,490원, 동물 피규어 60피스 26,990원, 띠띠빵빵 차고지 놀이 42,970원, 베스밤 크레용 세트 26,990원, 동물 모양 의자 25,490원, 빅펀 토이트로이 30,970원, 동물 친구들 감각발달놀이 42,970원, 모두의 마블 40,990원. 홈앤라이프입니다. 양키캔들 22,990원, 코듀로이 데코 쿠션 13,990원, 프리미엄 담요 21,990원, 3M 박스테이프 10,290원, 바베큐 숯 19,990원, 대형 러그 114,900원, 대형 러그 169,900원, 샘소나이트 여행 가방 67,900원, 틈새막이 테이프 9,490원, 투명 문풍지 11,990원, 이중구조 보온 시트 11,490원, 폼 벽돌 시트 13,990원, 메모리폼 베개 27,990원, 인라이프 방석 핫팩 15,990원, 하이백 체어 30,790원, 롤링 블랙 테이블 54,990원, 주방 매트 19,490원, 메모리폼 매트리스 슈퍼싱글 344,900원, 메모리폼 매트리스 퀸 399,900원, 핀란디아 침대 프레임 SS 649,000원, 핀란디아 침대 프레임 퀸 사이즈 799,000원, 핀란디아 프레임 SS 협탁 1개 849,000원, 핀란디아 프레임 퀸 사이즈 협탁 1개 999,000원, 핀란디아 프레임 퀸 사이즈 협탁 2개 1,179,000원, 다목적 테이블 34,490원, 다목적 접이식 테이블 49,900원, 보쉬 10.8V 84,900원, 보쉬 18V 149,900원, 왜건 멀티파워돔 115,900원, 불스원 성에제거제 6,990원, 차량용 스마트폰 무선 충전 거치대 29,990원, 트리 장식용 라이트 28,990원, 와이어 리본 8,990원, 아기 예수 구유상 세트 33,990원, 크리스마스 취침등 18,990원, 크리스마스 장식 LED 자작나무 121,900원, 율마 공기정화 식물 18,490원, 수선화 구근 8,490원, 크로커스 구근 8,490원, 알리움 9근 8,490원, 하이신스 9근 8,490원, 튤립 9근 8,990원, 뉴트리나 애묘사료 14,790원, 원데이 치석케어 20,790원, 애견침대 35,990원, 푸드코트 강아지 인형 세트 16,990원. 주방용품입니다. 네오플램 도마 세트 14,990원, 다용도 볼 세트 11,990원, 블루밍가드 액센트볼 14,970원, 네오플램 디너 세트 51,900원, 에어프라이어 종이 호일 8,490원, 휘슬러 비타빗 2.5리터 169,900원, 윙크 위생 롤도마 14,790원, 슬라이더 스탠딩 지퍼백 12,990원. 세제 위생용품입니다. 프리미엄 습기 제거제 11,990원, 고무장갑 8,990원, 다용도 도트 수세미 10,490원, 고로고로 테이프 클리너 12,390원, 페브리즈 향균 14,790원, 변기 세정볼 14,690원, 액츠 세탁세제 13,990원, 생활공작소 다목적 세정제 10,990원, 르샤트라 섬유유연제 10,990원, 크리넥스 미용티슈 17,490원, 유한킴벌리 화이트 11,990원, 좋은 느낌 11,990원, 좋은 느낌 오버나이트 9,990원. 가공 음료입니다. 던킨 네스프레소 호환 30,990원, 던킨 원두커피 25,990원, 칸타타 콘트라베이스 12,490원, 테이스터스 초이스 커피 13,490원, 숭늉차 까뇽 8,990원, 버니니 블러쉬 스파클링 10,290원, 버니니 스파클링 와인 10,290원, 보드카 25,490원, 그레이프프루트 28,590원, 캐리비안 럼 24,790원, 깔루아 리큐르 24,890원, 끼안티 클라시코 29,590원, 산테로 피노 13,590원, 쇼비뇽 블랑 24,990원, 까베르네 쇼비뇽 8,990원, 메를로 8,890원.
밀키스 12,290원, 카프리썬 오렌지 망고 6,390원, 카프리썬 멀티비타민 6,390원, 드래프트 케그 26,390원, 이롬 ABC 주스 18,490원, 국산 검은콩 두유 11,790원, 과일 퓨레 그린 7,990원, 과일 퓨레 트로피칼 7,990원, 유기농 석류 주스 9,990원, 니피 오렌지 주스 10,990원. 냉장 냉동식품입니다. 자연을 품은 계란 특란 10,690원, 유기농 계란 8,590원, 수플레 치즈케이크 13,690원, 돼지고기 목심 4,000원 할인, 소고기 꽃갈비살 69,900원, 이탈리안 샌드위치 14,990원, 제노아 살라미 8,890원, 올리브 9,990원, 명이나물 12,990원, 벨큐브 플레인 13,990원, 상하치즈 9,290원, 냉동 오징어 19,490원, 끼리 디뱅크런치 8,490원, 로메인 하트 7,490원, 유기농 어린잎 보음 4,490원, 내가 먹는 선식두부 6,990원, 찌개 부침용 두부 4,690원, 베이컨 까르보나라 9,390원, 도이치 트러플 햄 11,490원, 더 건강한 샌드위치 햄 8,490원, 비비고 한선만두 11,190원, 비비고 교자칼국수 9,290원, 고메 중화짬뽕 8,990원, 미니 프렌치롤 4,990원, 리스토란테 피자 9,790원, 햄스빌 베이컨 13,290원, 뼈없는 불닭발 12,690원, 텐더스틱 10,790원, 찹쌀 등심 탕수육 10,190원, 7겹 돈가스 10,290원, 용가리 치킨 10,490원, 수제 김치만두 11,990원, 비비고 왕교자 9,490원, 오뚜기 멘보샤 13,990원, 풀무원 소고기 버섯 비빔밥 10,790원, 새우볶음밥 10,190원.
비비고 차돌 깍두기 볶음밥 10,090원, 비비고 주먹밥 9,990원, 비비고 언약식 바싹불고기 10,790원, 풀무원 모짜렐라 치즈볼 9,990원, 고메 함박 스테이크 8,490원, 생새우 17,990원. 실온 보관식품입니다. 사과 3kg 19,990원, 그린키위 11,990원, 델몬트 프리미엄 바나나 1,990원, 농심 신라면 건면 12,790원, 농심 신라면 18,290원, 농심 김치사발면 13,690원, 풀무원 수타식 생우동 6,890원, 삼립 로만밀 식빵 7,790원, 태양초 고추장 15,490원, 남해 굴소스 8,590원, 샘표 연두 10,990원, 즉석 라볶이 9,990원, 치킨마요 덮밥 16,490원, 쌀롱 가득 쌀밥 16,990원, 이천 쌀밥 16,990원, 감자 크림스프 11,490원, 단호박죽 9,290원, 통단팥죽 10,290원, 프로틴바 12,990원, 스팸 부대찌개 12,590원, 비비고 설렁탕 11,990원, 비비고 사골곰탕 진 11,790원, 스팸 마일드 22,490원, 스팸 클래식 21,990원, 해물파전 믹스 10,290원, 동원 참치 14,790원, 유동 번데기 9,490원, 다시마 골뱅이 21,090원, 순살 왕꼬막 13,290원, 비비고 소고기 장터국 10,390원, 크림벨리 아몬드 12,390원, 클래식 오트 10,990원, 구론산 바몬드 10,490원, 뉴 오리진 백수오 29,990원, 뉴 오리진 이너플로라 32,990원, 종근당 유산균 키즈 22,990원, 매일유업 셀렉스 14,490원, 마시는 콜라겐 20,990원, CJ 아이시안 루테인 22,990원, 구운 오징어채 16,990원, 크래프트 하인즈 13,190원, 우주젤리 26,990원, 하이츄 버라이어티 7,890원, 초콜릿 청크 쿠키 11,890원, 쿠키 셀렉션 틴 10,990원, 스낵 버라이어티 14,390원, 고구미 고구마칩 11,790원, 시카고 믹스 팝콘 7,690원, 봉봉 곤약 젤리 9,990원, 후르트 젤리 17,990원, 킷캣 팝스 13,490원.